오늘 제가 발표드릴 내용은 대한민국 일자리 창출의 가장 중요한 정책입니다. 이 자료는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조금 전에 사회를 보신 우리 김혜선 책임연구원께서 만든 거고 저는 아바타입니다. <clears throat> 자, 우선 전 세계 경제 변화의 가장 큰 변화를 보면은 이제는 창업이 가벼워지고 있습니다. 창업 비용이 오백만 불에서 오천 불로, 즉 천분의 일로 줄어들면서 이제는 누구나 창업할 수 있고 쉽게 창업할 수 있고 일 인 기업이 증가하고 있죠. 즉 프리 에이전트의 초연결 경제를 우리가 긱경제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프리 에이전트의 초연결 경제가 바로 일 인 기업. 여기서 일 인이라 하면 어디까지나 상징적 의미죠. 어, 작다는 의미지 일 인으로 국한한다는 의미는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새로운 창업을 한다는 것은 장비는 팹랩이나 테크샵 같은 메이커 스페이스에서, 소프트웨어는 GitHub 같은 오픈소스에서, 자본은 킥스타 같은, 킥스타터 같은 크라우드 펀딩에서, 마케팅은 아마존과 같은 시장 플랫폼에서 아이디어만 있으면 할 수 있게 되었다. 자, 이러한 경제의 변화는 무엇을 의미하는가? 우리는 사 차 산업혁명의 대표 주자가 이와 같은 전 세계 시가총액 십 대 기업 중에 일곱 개를 차지하는 플랫폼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은 더 중요한 주역들은 누구냐 그러면은 여기 등장하고 있는 수많은 롱 테일의 기업들입니다. 이 롱 테일의 후반부에 있는 기업들이 바로 일 인 창업이고, 따라서 플랫폼 사업자와 일 인 창업, 이것이 사 차 산업혁명의 양대 주자, 야누스의 얼굴이라고 그럴 수가 있죠. 전 세계가 따라서 gig economy를 주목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산업혁명 이전에는 내 거 내가 만들었었죠. 그래서 우리가 수단과 목적이 결합되어 있는 업의 시대였습니다. 산업혁명이 진행되면서 이제는 기계와 자동화로 분업이 되면서 우리는 반복되는 일을 하는 직의 시대가 도래했죠. 근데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이 되면서 이제는 수단과 목적이 다시 결합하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게 가벼워지기 시작했죠. 그래서 수단 목적이 결합, 분리, 재결합을 하는데 이 재결합을 하는 가치지향적 업의 대표적인 게 바로 gig work가 되고 있죠. 개인들은 이제 주로 가치 창출, 내가 제일 잘하는 일을 하는 거죠. 제일 잘하는 일을 해서 이 사회 전체에 더 큰 가치를 만드는 업과 장이 순환하는 선순환 사회를 만듭니다. 자, 이 과정을 보면 우리가 시작은 오픈 이노베이션이나 아웃소싱으로 제일 잘하는 사람한테, 제일 잘하는 조직한테 맡기니까 과거의 조직들은 붕괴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직업은 프리 에이전트로 업무는 not working으로 분해되기 시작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사회에서 생각해야 될 것은 가치 분배에 문제가 있을 것 같다고 이걸 막기 시작해서는 사회 전체의 가치 창출이 줄어듭니다. 최대 가치 창출을 하는 유연한 일자리 구조를 만들되 그 전체 가치 분배가 선순환되는 구조를 만들어야 되겠다. 여기서 프리 에이전트라 하면 맥킨지는 디지털 장터에서 거래되는 기간제 근로. 전체적으로 우리는 직장에서의 직업이 개별적인 업무로 가고 이제 자율성, 유연성, 주도권을 획득해 나가고 있죠. 그 프리 에이전트가 하는 not working은 앵게스트롬이 얘기하듯이 쉼없이 변화하는 목표 중심의 유연한 일의 방식. 그러면 이것이 뭘 만들어내느냐? 이제는 일에 대한 수요와 공급이 불균형할 때 특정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 한 개의 조직이 아니라 여러 개 조직에 동시에 서비스를 하게 되면은 새로운 일자리 창출과 수급 불균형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근로시간의 유연성이 확대되면서 노동시간의 재진입이 되고 일 인 다 직장을 가지면서 부수입이 증가되죠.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과거 우리가 소련의 계획경제가 붕괴됐습니다. 왜 붕괴됐나요? 경제 시스템 전체가 복잡계가 됐습니다. 복잡계가 되면서 계획경제가 붕괴되듯이 똑같은 현상이 이제 일자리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자리가 이제는 전통적으로 통제 그리고 관리하는 이러한 일자리에서 계획경제에서 시장경제로 간 것과 같이 복잡계 일자리로 일자리의 패턴이 바뀌고 있죠. 일자리가 긱경제가 등장하게 된 가장 중요한 이유가 되죠. <clears throat> 자, 얼마 전에 한국에 왔던 리차드 and 데니엘 서스킨드, 프리 에이전트에 대해서 자율성, 유연성, 주도권을 획득해야 된다. 예, 프리 에이전트를 만든, 용어를 만든 데니엘 핑크는 노동자의 생산 수단 소유가 가능해지고 아룬 순다라라전, 요즘 뜨고 있는 공유경제의 대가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어, 자기 자신에 대한 자율권이 확대되면서 워라밸의 균형이 만들어진다. 사실은 우리 김범수 의장이 제일 잘 정의했어요. 알바는 다음 일자리를 구하는 불확실성이 있는 반면 긱경제는 조각난 일자리가 항상 접속된다. 중요한 얘기가 바로 하나하나가 분해되어 있지만 언제든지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요소는 분해되고 모든 게 연결됐다. 이게 바로 복잡계로 가는 거죠. 초연결 긱경제는 일자리의 복잡계화에 대한 사회적 진화 과정이다. 그래서 일자리를 통한 사회와 개인의 공진화 현상으로 우리가 봐야 될 것이다. 그러면 우리 미래 일자리는 어떻게 가느냐?
우리 대통령께서 늘 걱정하시는 청년 일자리 문제. 결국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것은 단순 노동 아닙니다. 정보 수집 계산 아닙니다. 지식재산 아닙니다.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일들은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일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새로운 일자리에서 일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복합노동, 체험 경험, 개성문화 표현, 감정 행복산업, 이 여기에 있는 수많은 일자리들이 바로 우리가 일 인 창조기업의 영역이라고 그럴 수가 있죠. 즉, 긱경제로 이전하면서 롱 테일의 다양한 일자리가 바로 일 인 창조기업의 일자리 영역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뭐냐? 이제 미래의 사 차 산업혁명에서 일자리의 주역은 뭐냐? 청년 일자리 창업 정책의 가장 중요한 정책은 바로 긱경제를 이끌어가는 일 인 창조기업 정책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꼭 밝은 면만 있느냐? 실업 감소, 총급여 상승, 워라밸 덕업일치 등이 있지만은 암적인 요소로서 어두운 요소는 임시직이라는 문제, 정기급여, 고용복지 축소라는 전통적인 문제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제가 옛날에 소련을 갔더니 소련에 있는 사업 파트너가 그런 얘기를 저한테 했어요. 야, 너희 나라는 기업이 망하지. 우리 회사는, 우리나라는 기업이 안 망해. 자, 소련은 기업이 안 망합니다. 기업이 망하면 직원들이 힘들잖아. 우리 소련은 그런 일이 없어. 제가 돌아와서 얼마 있으니까 소련이 망하더라고요. 부분이 죽지 않으면 전체가 죽습니다. 이게 복잡계의 사고입니다. 이게 복잡계의 사고로 가면서 제일 우리가 부딪히는 어려움이 뭐냐 그러면 기존의 계획경제 사고방식에 익숙한 사람들의 패러다임 전환이 제일 어려운 문제입니다. 고용 안정성이란 것을 뭐가 뒷받침할 것이냐. 항상 연결돼 있으면 그것은 고용 안정성이 있다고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gig economy는 결국 이러한 유연한 일을 통해서 혁신을 만들고 그것이 지속 가능한 분배가 이루어지도록 노동 유연성과 거기 긱경제에 따르는 규제 개혁을 해주고 이것을 사회 안전망과 일자리 안전망으로 받쳐주고 가운데 여기서 만드는 세금이 들어가는 구조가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이러한 긱경제의 전 세계적인 패러다임 변화에 대해서 주요 국가들은 뭘 하고 있는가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 미국은 solopreneur란 말을 쓰죠. 그래서 이제는 entrepreneur가 아니라 solopreneur, 일 인 기업가의 시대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독립기업가들의 연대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용어예요. 독립기업가만 얘기하지 않습니다. 독립기업가들의 연대입니다. 수많은 독립기업가들이 연계되어 있는 것은 개미의 집단과 같이 하나의 생명이 되는 거죠. 똑같은 얘기를 영국은 뭐라고 얘기했냐? 혁신과 사회 안전망이라고 얘기합니다. 혁신과 사회 안전망이 우리가 이 시스템 관점에서 본다면은 solopreneur라는 독립기업가들의 연대란 것은 전체 부분과 전체가 어떻게 연결되느냐는 복잡계 사고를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독일은 좀 더 명확히 얘기하고 있죠. 하나를 위한 모두, 모두를 위한 하나. 즉 부분 하나하나가 움직이지만 전체가 될 수 있는 연결 구조를 만든다. 그래서 일 인 기업 정책이 뭐냐면 혁신의 안전망, 사회연대 다 이런 문제로 갑니다. 그래서 영국도 우산회사, 스킬 캠프 이렇게 가는 거죠. 그 외에 이제 프랑스, 호주, 일본, 핀란드 전부 다가 거의 비슷한 정책들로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러한 성과가 어떻게 되고 있는가? 성과를 놓고 보면은 미국, 영국 주요 국가에 대해서 일 인 기업을 어떻게 표현하나 다 다르게 표현합니다. 관련 법조항, 사회안전망, 교육 프로그램, 뭐 글자가 작아서 뒤에서 안 보이죠? 보지 말라고 작게 해놓은 겁니다. 자, 제가 큰 글씨 보여드릴게요. 자, 큰 글씨는 여기 제일 중요한 게 여러 국가들이 주로 사회 안전망 문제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있다. 이건 뭐냐? 우리가 복잡계의 기본적인 사고가 뭐냐면 부분은 자유롭게 하되 전체를 연결하고 안전망을 받친다는 거죠. 사회 안전망. 그 다음에 개별적인 교육이 중요하다. 그리고 이들에게 시장 플랫폼, 플랫폼의 연결이 중요하고 커뮤니티를 만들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일 인 기업 정책의 사 대 핵심 아이디어들이 다 여기서부터 도출됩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 일어난 현상들을 보기로 하겠습니다. 영국은 이천십이 년도부터 이천십육 년 불과 사 년 사이에 프리 에이전트 일자리 숫자가 사 점 오 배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전체 고용 증가를 놓고 보면은 고용 증가의 가장 큰 역할을 한 게 뭐냐면은 이러한 일 인 기업들의 역할이 가장 중요한 고용 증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선진 경제라 하면 거대 플랫폼 기업과 gig worker로 대변되는 일 인 기업의 복잡계로 구성돼야 된다. 이걸 떠나가지고 이제 일자리를 정부가 세금으로 만든다. 이거는 오히려 결국 일자리를 줄이는 정책이 된다는 거죠. 자, 똑같은 일들을 네덜란드에서도 보-, 보면은 일 인 기업의 성장 곡선과 기타의 성장 곡선들을 보-, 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통해서 일자리를 만들어내야 될 것이냐? 결국 일 인 기업, 연간 사, 오만 개 일 인 기업 창업이 이러한 문제를 뒷받침하고 있는 겁니다. 일 인 기업 창업을 최우선 정책으로. 이것이 일자리 정책입니다. 이것이 청년들 정책이에요. 그리고 세계적으로 우수한 창업가를 만드는 엑셀러레이터 강화 프로그램 같은 것을 활성화시켜 나간다. 그러면 이로부터 우리가 결론 낼 수 있는 시사점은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정보 비대칭과 협상의 불균형. 이게 일 인 기업이 따로따로 떨어져 있으면 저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들을 연결하고 또 이들 일 인 기업에 필요한 안전망, 요 두 가지를 만들어주는 것이 일 인 기업 정책이다. 이것이 대한민국이 사 차 산업혁명에서 일자리를 만들어가는 양대 정책 중에 하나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거래시장을 만들고 커뮤니티를 만들고 안전망을 만들어야 된다. 이게 삼 대 전략적 방향으로 설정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한국의 gig economy 정책을 보겠습니다. 우리 <clears throat> 정부에서 발표한 일자리 정책 오 년 로드맵입니다. 그래서 십 대 중점과제, 백 대 세부 추진과제, 이래서 공공 일자리 팔십일만, 민간 일자리 창출, 일자리 개선. 자, 이걸 다시 요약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에, 미래 변화 대응, 지속 가능한 일자리, 일자리 질 제소, 취업 애로 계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냐? 이 전부 다가 뭐가 빠져 있느냐? 불평등 해소에 들어가 있고 기본적으로 이것은 단순계, 복잡계가 아니고 단순계의 일자리 정책입니다. 이런 단순계 일자리 정책은 더 이상 사 차 산업혁명에 전혀 맞아 들어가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정책들로 가면은 최근에 나온 통계처럼 사십만 개의 민간 일자리 창출이 최근에 사천 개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결국은 일자리를 죽이는 정책들이 이런 정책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정책들을 고용노동부 스물네 개, 중소벤처부, 어, 서른세 개, 중소벤처 스물네 개 등 백팔 번뇌를 하고 있죠. 백팔 개의 정책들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 정책들이 창업정책, 고용정책, 실업대책 전부 다 뭐냐? 정부가 공급 위주로 가겠다는 정책입니다. 결국은 뭐냐? 일자리 없애는 정책들이 됩니다. 그래서 요소 투입의 개별 지원은 이 차 산업혁명 시대에 있었던 일들이죠. 한국 경제는 이미 요소 투입 경제는 벗어났습니다. 우리 이제는 혁신주도 경쟁으로 가야 되는 때입니다. 혁신주도 성장에서 지금 우리는 아직도 요소 투입의 개별 지원 정책 패러다임에 젖어 있는 거죠. 백과장님 미안합니다. 예. 자, 그렇다면은 일 인 창조기업 정책의 공과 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인 창조기업 정책은 이천구 년도에 시작이 되죠. 참고로 이천팔 년도에 제가 지금 경북대에 있는 이장우 교수하고 같이 차를 타고 가다가 나눈 얘기입니다. 야, 이게 앞으로 한국의 혁신을 누가 이끌어가지? 이건 작은 기업이 이끌어가야 돼. 그럼 작은 기업을 우리가 뭐라고 그럴까? 창조기업이라고 부르자. 왜냐하면 그 전에 이천팔 년도에 유엔이 창조경제 정책을 전 세계로 발표를 했습니다. 크리에이티브 이코노미, 유엔이 발표한 창조경제 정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천구 년도에 창조경제연구회를 바로 이걸 만든 거죠. 만들면서 그 첫 번째 사업이 일 인 창조기업 정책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느냐? 일 인은 우리가 이름을 붙일 때 은유적 의미, 그냥 작다는 의미를 붙였는데 실제 시행에 들어가면서 처음 초기 시행은 일 인으로 제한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는 안 되겠죠. 자, 여튼 일 인 기업의 육성 방안이 있고 육성법이 제정되고 그 다음에 일 인 비즈니스 센터가 만들어진 거는 우리 여기 계신 박광혜 회장님께서 제안하셔서 일 인 비즈니스 센터가 만들어지게 됐죠. 자, 그러나 제안자의 의견하고 실제 정책 방향하고는 전혀 다르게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일 인 비즈니스 센터는 전국에 육십 개가 만들어져 있고 지원센터는 작업공간, 어, 세무장 상담, 기타 위탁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센터 수 일 인 기업 모두가 증가했죠.
근데 여기 뭐 어떤 문제가 있느냐? 첫 번째 문제는 다른 창업 정책 또 중소기업 정책하고 부딪히고 있습니다. 일 인 기업 정책이 부딪히고 있는 분야를 보면은 창업 정책과 부딪히고 있습니다. 예, 이게 창업이냐 뭐냐. 예, 여기서 이것 때문에 이제 많은 부분에서 예산 삭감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리고 또 하나가 기존에 우리 소상공인 정책하고 부딪히고 있습니다. 이게 소상공인하고 다른 게 뭐야? 이렇게 부딪히고 있습니다. 어, 현황을 놓고 보면은 창업 현황이 이천십사 년부터 십육 년 삼 년 사이에 거의 증가되지 않고 있죠. 마케팅 지원 거의 제자리죠. 지식재산 거의 제자리입니다. 보유 현황 증가가 조금 있었습니다. 투입 대비 산출 매우 미약하죠. 거기다가 결과적으로 연도별 예산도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결해야 될 것이냐? 바로 개별 정책의 문제가 아니라 요소 투입과 개별 정책이란 정책 패러다임의 문제가 있다는 거죠. 자, 일 인 비즈니스 센터들이 전국에 육십 개가 있습니다. 육십 개의 비즈니스 센터 평가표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 평가표를 놓고 보면 요소 투입과 과정 평가입니다. 요소를 투입하고 과정을 평가하는 것은 학교 수준이 떨어지는 학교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죠. 고급 학교에서는 투입 평가를 하지 않습니다. 성과를 평가하죠. 그래서 이러한 요소 투입과 과정 평가가 과연 이렇게 해야 될 것이냐, 그리고 합리적 평가는 과연 무엇인가, 이런 고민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러한 센터에 대해서는 사후 효익이 사전 규제 효익보다 크게 우리가 만들어가는 게 통제와 보호에서 자율과 경쟁으로의 패러다임 변화가 됩니다. 자, 통제와 보호는 사전에 규제를 하고 투입을 평가하고, 이것은 효율의 추적경제 시대를 이끌어간 한국의 정책이었습니다. 뭐 우리 기업도 초기에 회사를 만들고 품질 수준이 떨어질 때는 사전 평가를 합니다. 케이티엑스도 전수평가를 옛날에 표검사를 했죠. 자, 그런데 이제는 이러한 투입평가, 감점형 과정평가, 성과평가가 어떻게 바뀌어야 되느냐? 성과평가와 사후평판 위주로 바뀌어야 됩니다. 사실 자격증이라는 것도 실제 이제 복잡한 현실에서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예, 자격증보다 중요한 건 뭐냐면 사후평판 시스템들이죠. 그래서 혁신의 사 차 산업혁명에서는 이제 우리가 만들어야 될 것은 투입평가는 이 규모가 어떻게 되느냐, 거기 시설 기준이 맞느냐, 이거 선정할 때만 평가하면 됩니다. 감점형 과정평가는 가점형 벤치마킹으로 해줘야 되고, 이제 성과평가는 누적 매출액이 얼마나 증가했느냐, 아주 단순화된 지표로 평가를 해서 정말 비즈니스 센터가 이, 이 관리에 대한 부담이 줄어줘야 되고, 그리고 기업가 정신이 살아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줘야 되겠다.
그래서 평가센터에 대한 개선 의견을 저희들이 설문조사로 물어봤습니다. 물어봐서 전체 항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물어봤습니다. 중요도를 오 점 만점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여기 보면 삼 점이 안 되는 수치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 점도 안 되는 수치, 아, 삼 점이 안 되는 수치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고용성과, 수출성과 사실 이거 의미가 없는 거죠. 예. 그리고 여기 보면 졸업기업 이력관리, 매니저 변경 이력 전부 다 현장의 의견은 이거는 너무나 필요 없는 일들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 이런 일들을 계속 할 필요가 있는가? 이거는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종합적으로 진단을 해보면 우리의 문제는 뭐냐? 이 긱경제란 것은 개별 기업이 가벼워졌지만 일 인 창조기업은 그 일 인으로 남아있으면 안 됩니다. 그들은 연결돼야 됩니다. 초연결된 프리 에이전트가 긱경제를 만드는 거죠. 따라서 이들은 거래시장이 있어야 되고 협력을 해야 됩니다. 시장을 위해서 협력을 해야 되죠. 그리고 거기에 우리가 필요한 제도가 받쳐줘야 되겠다. 이것이 종합적인 진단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과연 우리 생각이 맞느냐 가지고 수많은 전문가들을 만났습니다. 저희들이 아홉 개 팀을 만났고 총 인원인 약 오십 명 정도를 만났습니다. 오십 명 정도의 에프지아이에서 정책 전문가, 컨설팅 전문가, 크리에이터들, 매칭 인프라 전문가, 비즈니스 센터, 언론, 일 인 기업 대표, 메이커 대표 등등을 만나봤죠. 이들의 <clears throat> 얘기는 굉장히 긴데 요약하면 이 <clears throat> 한 장의 표와 같고 다시 요약하면 여기 한 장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 바쁘시니까 전체 함의점을 보면은 우선 일 인 창조기업의 개별 기업의 역량을 강화해 줘야 되겠다. 그런데 현재 교육 시스템은 안 되고 소비자 위주의 교육 시스템이 돼야 되겠다. 그 교육 바우처죠. 그리고 팀 빌딩 프로그램이 있어야 되겠다. 그리고 개별 일 인 기업의 브랜드가 관리돼야 되겠다. 평판 시스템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매칭 플랫폼입니다. 특히 소비자하고 일 인 기업과의 매칭이 굉장히 문제입니다. 뒤에 나오죠. 그래서 매칭 인프라를 위해서 일 인 기업을 어떻게 매칭할 거냐. 오프라인의 매칭은 너무나 비싸고 돈이 많이, 많이 듭니다. 결국은 그러면 일 인 기업이 온라인화 돼야 됩니다. 우리 송영일 총매니저께서 전국의 일 인 기업을 지금 온라인화 시키고 있죠. 자, 굉장히 의왕시에서 야심적인 일을 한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요 온라인 매칭을 하고 끝, 매칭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러고 났더니 소개했더니 그 이후에 반응이 어떻더냐. 이게 사후 평판이 중요합니다. 이 사전 자격증으로 통제하겠다는 것은 과거에 지나간 시대의 패러다임이죠. 그래서 사후 평판 시스템을 만들고 이들이 이 지속 가능하려면 이것이 돈이 돼야 됩니다. 돈이 안 되는 지원 구조란 것은 결국 하다 마는 코스프레 현상밖에 안 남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센터의 정체성을 놓고 봤을 때 평, 창업과 연결이 평가에 반영돼야 되고 소통과 자율 그리고 수익 모델 구축 이런 문제들이 있어야 된다.
개별 지원에서 생태계 조성. 이제는 일 인 기업이 이십오만 일 인 기업을 그중 누구를 선정해서 지원한다? 이것이 적절한 정책이 될 수가 없죠. 그것은 생태계 조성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일 인 기업 정책 방향을 보겠습니다. 에, 결국 일 인 기업은 업, 자아의 투영 행위를 우리가 하는 자율적 주체로 가는 길이죠. 자, 일 인 기업의 우선 정체성 문제를 보면은 저희 벤처기업 협회에서 어, 기업의 생존율을 봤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있는 게 기업의 생존율이 굉장히 낮다고 얘기를 해요. 총 생존율이 기업에서 사십칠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일부 업종은 삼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져 있는데 삼 년 생존율 팔십 퍼센트, 십 년 생존율 육십사 퍼센트가 벤처기업의 생존율입니다. 즉 혁신형 기업들은, 혁신형 기업들은 생존율이 높아요. 비혁신형 기업들은 생존율이 낮습니다. 자영업이 일 인 창조기업이나 벤처기업보다 훨씬 많이 망합니다. 그래서 이 자영업의 영역은 우리 일 인 기업 정책에서 빼야 된다는 겁니다. 소위 비혁신형, 자영업 중에 비혁신형. 혁신형은 두 가지 나눠지죠. 스타트업과 일 인 기업입니다. 그래서 일 인 기업은 스타트업과 일 인 기업 좀 다 혁신성은 동일하지만 스타트업은 규모에서 더 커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시간적으로 제한돼 있고 일 인 기업은 규모가 작은 전문성이 있고 시간적으로 지속 가능한 기업이다. 그러면 지속 가능한 작은 혁신 기업, 이것이 일 인 기업이죠. 저희들이 설문조사를 해봤습니다. 설문조사에서 일 인 창조기업의 다른 이름으로 무엇이 좋겠느냐 그랬더니 일 위로 나온 것이 일 인 벤처기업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 인 창조기업은 창업과 시너지를 내고 지속 가능한 협력 혁신형 기업이다. 이렇게 일단 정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가치지향과 성과지향을 놓고 봤을 때 소상공인 단순 알바에서부터 시작해서 프랜차이즈나 성과지향, 가치지향이나 명인 요 프리 에이전트가 가는 길이죠. 그래서 일 인 창조기업의 영역을 보면은 이렇게 되는데, 이런 일 인 창조기업을 지금까지 어떻게 했느냐? 모든 대한민국의 주된 정책은 우리 fast follow 정책하에서 이렇게 했습니다. 자, 빨리 쫓아가야 되니까 선수를 뽑아요. 어떻게 뽑느냐? 법 제도로 정책 대상을 정의합니다. 일 인 기업, 오케이. 일 인 창조기업에 하면 다섯 명 이하. 이렇게 제 대상을 정해요. 선발 기준을 만, 만듭니다. 지원 대상을 선정해요. 그리고 선정해가지고 요거는 내 울타리 안에 있는 가두리 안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경직된 사후 통제를 하고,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감사원이 그렇게 통제 안 하면 와서 뭐 굉장히 못 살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이 더욱더 감사를 해나갑니다. 이것이 제가 사일로형 닫힌 지원 정책 프로세스라고, 지나간 정책의 프로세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기재부는 예산을 할당하고 부처는 배분하고 혁신은 제한적이죠. 부가가치 없는 엄청난 서류 작업을 합니다. 실제 일 인 비즈니스 센터에 계신 매니저분들을 보면은 진짜 기업을 위한 일보다 각종 보고와 서류 업무가 더 많죠. 예.
지금 그렇다고 그러셨습니다. 예. <clears throat> 그리고 다른 정책과 융합이 저해되어 있습니다. 같은 인력을 다른 정책에 쓰면 안 되는 거죠. 오픈 이노베이션의 시대에, gig economy의 시대에 우리는 사일로형 통제 시스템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지원 대상 선정, 사일로형 폐쇄 지원을 하고 개별 통제를 하고 단독 실적화합니다. 이걸 다른 정책과 실적을 공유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네 거, 이거는 내 거. 자, 이래가지고 결과적으로 우리는 사일로형 개별 지원에서 광장형 개방 생태계로 가야 되고, 국가 세금에 의한 개별 기업 지원은 축소하고 스스로 진화하는 개방 생태계로 마중물을 주자. 자, 그러면 우리가 가야 될 큰 방향이 이런 거죠. 투입과 사전 통제와 개별 지원과 통, 어, 통제와 영역 다툼에서 성과로 가야 되고, 성과 평가로 가야 되고, 생태계 형성으로 가야 되고, 자율로 가야 되고, 개방 협력으로 가야 됩니다. 즉, 이 지원 정책 패러다임의 대정 전환, 이것이 열린 정책으로 가야 됩니다. 스스로 조직화하는 생태계 형성, 이것이 있어야 되고, 지원 정책은 어디까지나 지속적으로 지원하는 것은 국가 세금의 낭비라는 겁니다. 지속적인 지원이 아니고 한시적인 초기 마중물 제공에 국한돼야 된다. 그리고 비용 지원이 아닌 기업 가치 창출. 우리가 비용 지원을 조금 하고 통제를 하기 시작하면은 기업 창업가들이 그 약간의 지원을 받기 위해서 많은 경우에 불필요한 일을 하면서 기업가 정신을 손상받게 됩니다. 그것이 저는 국가적으로 굉장히 안타까운 일들이 되고 있죠. 기업가 정신에 입각한 가치 창출, 지나친 관리. 우리가 솥뚜껑을 자주 열어보면 밥이 제대로 되질 않습니다.